자, 후수 원앙 마차림 갈게요. 자, 상대분 그 이름분이요. 어, 재밌는 원앙전 가볼게요. 차기를 열어서 예, 같은 쪽에 진마, 그리고 같은 쪽, 같은 쪽에 면포, 다시 그 진마요. 그 빠른 기포. 아, 그 상, 상이 이렇게 나온다. 상이 이렇게 나왔다는 거는 그 아닌가? 그 차가 이렇게 나와서 이 궁합을 어, 좀 그 맞추지 않을까? 아, 궁이 그 내려가요. 자, 상대 움직임 보겠습니다. 어, 살이 이렇게 올려서 그 이러니까 자, 그 모아서요. 이거는 그 귀상자리 보고 있고요. 자, 귀상 통해서 병을 이렇게 모으겠습니다. 어, 모아서요. 그 다음에 포를 넘어서 자, 그 다음에 어, 그 양기상 형태 이제 보고 있는데, 어? 아, 잡아라. 그 잡은 포가 그 잡는다. 어, 그 그래요? 잡은 포가 잡는다. 그 기세도 차 한번 나가볼까? 어, 그 지금 한번 그 나가고 싶기도 한데, 그 참자. 예. 자, 그 양기상까지요. 음, 그 막아두고 그, 그러죠. 그렇죠. 그 다음에 자, 이 자리, 그 눈에 이제 보인 자리, 그 병이 이제 가서요. 어? 아, 잡아라. 아, 그 이수가 참 그 좋은 수다. 어, 지금 보니까요. 그 지금은 지금 여기서는 어, 그 타개법이 그 여기입니다. 이 병이에요. 여기 그 병입니다. 그 모는 한 수인데 그 달리 두면 손해가 좀 나와요. 어, 지금 그 이건 이제 한 수 이제 보입니다. 예. 그 작고요. 그 지금 여기서가 또 중요한데 그 면포하면 그 어떻게 되죠? 자, flying knee kick이 있습니다. 이 flying knee kick이 좀 곤란하고 그 차가 한번 그 지켜야 돼 지금. 그 생각보다 그 까칠해. 이 공격이 그 까칠해요 상대분. 아, 그 그렇게 그 일단 그 일감이 이렇게 올린 그 한수인데, 예, 자 올리죠. 자, 올리고 나서 그 저는 이 중앙이 그 상당히 그 열죠. 그 열버 그 빨리 돌려야 되는데, 자, 상하태 이 병이 걸리긴 했는데, 자 보세요. 그 그냥 그 침착하게 그 안궁입니다. 그 잡나요? 아, 그렇지. 그 잡으면 그 차가 그 빠지고 그 상이 갈 자리가 없어. 자, 이렇게 어 조금씩 그 타개를 좀 하겠습니다. 어, 살을 그 닦고요. 아, 그 두고 이제 보니까 자, 그 이, 이수보다 이 병을 한번 그 여, 열었으면 어땠을까? 어, 그 지금 그 하죠. 음. 그 이수가 참 그 중요한데, 자, 그리고 나서 뭐 면포한다 이 정도. 자, 면포 통해서 자, 그리고 일단 그 느낌적으로 그 상대포 이거 활용 그 못하게요. 아, 대차. 글쎄, 그 굳이 뭐 할까? 그 대차 일단 그 피해봅니다. 그 다음에 눈에 가는 한 수가 우리 그 사선 자리에요. 어, 사선 가서. 자, 그리고 그 전투 이 가보자 이제. 음. 자, 그 전투 그 해봐요. 자, 모양도 자, 어느 정도 다 이제 갖춰놨는데 그 가보자고요. 그 마가 안 잡을 수 없고 그 다음이 그 중요하죠. 그 마의 이렇게 움직임이 참 그 중요합니다 지금. 음. 어, 그 여기 그 여기는 그 약간 좀 그 위험한 자리 아닐까? 그 제가요 그 상이 이게 자꾸 갈 수 있는데 잡았을 때, 야, 그 장군 그 노리나? 이, 근데 어, 그 이거 두고 싶다? 이런 그 느낌? 자, 그 지금 그 핵심이 그 되는 게 이 보세요. 자, 여기 차가 우리 그 일선 자리 그 장군이 안 돼. 그 상이 있어. 야, 이거 그 잡으면은 그 왠지 자, 포가 상을 차고 어, 장군이 나올 것 같은데 그거 돌려요 그때. 야, 그 그럼 그 진행 한번 가볼까? 잡으면은 그 장군을 칠 것 같아. 그렇지. 돌렸을 때 그 상대 여기서 그 선택인데 어 상대분 그 선택인데 그 양포를 이렇게 빼고 그 둘 수가 있어. 자, 차포타 그 하고 그 차가 이제 걸 그러네. 아, 그 둡니다. 아, 그 둬요. 그 저도요. 그 잡으면 그 왠지 자, 포장군. 그렇지. 장군 그 예상되는데 그 선택이야. 이 저도. 자, 포를 그 잡고요. 어, 우리 포를 그 살리는 게 어, 득인가? 아니면 가, 그 아니면은 포를 하나 그 내주는 게 어, 득인가? 아, 그 지금 그 느낌이 그 저도 그 차가 하나 그 필요가 없어. 이런 그 어떻게 돼? 차를 잡지? 그 면포하고요. 그 누가 이 득이에요? 이러면은 그 기물차가 그 어떻게 되죠? 아, 동일하다. 야, 그 동일해. 자, 호각이에요. 그 지금 이 호각이에요. 어, 자, 이분 그 만만치 않네. 자, 상대 마가 침투한다. 어, 이런 수. 그 눈에 이제 보이죠? 예. 자, 단단하게 모아서요. 야, 그 치열한 그 전투 끝에 그 호각이야. 자, 이쯤에서 이 조를 걸면 어떨까? 어, 좀 보고 있는데요. 조를 이렇게 걸면은 예. 자, 대응합니까? 자, 느낌이 한번 그 밀고 싶은데, 자, 밀면은 <clears throat> 자, 참자. 일단은 그 한 템, 한 템포 좀 참아봐요. 그 참아봐요. 어. 그 나중에 그 장군이 좀, 어, 마음에 그 들지 않고 그 템포 조절이 어, 좀 필요합니다.
그 지금 한번 가보자. 자, 밀고. 아, 그렇게 봤나요? 그렇게 받는다. 자, 잡으면 그 알기 쉽게 잡겠죠? 야, 그, 그런가? 자, 상이 뜨고 뭐 차를 이렇게 걸어봐야, 어, 자, 이게, 자, 의미가 크게 없어 보이고, 그, 글쎄, 그 약간의 의미가 좀 있을까? 그, 그럼 어떻게 둘까요? 상대분이? 차를 건다. 그, 뭐 이렇게 상을 이렇게 걸고 둘 수도 있죠? 그, 이런 수가 좀 어떨까 싶은데, 아, 포를 이렇게 넘고 나서가, 이, 이게, 그, 저는, 글쎄, 여기? 그, 여기는, 아, 그, 여기가 좀 어떨까? 그, 이 자리를 좀 어때? 아, 지금, 우리 마가요. 그 마가이 움직이면은, 그 마가이 잡잖아. 그, 그렇지? 우리 그 차를 그 잡지? 그, 당장 이렇게 많은? 자, 우, 움직일 수 없고. 자, 이거 한 수 어때? 이러면은, 잡았을 때, 어? 아, 마가이 잡으면은? 아, 이거 보자. 이, 이거는 좀 지켜보자. 그 상대분도 그 차가 이제 걸리니까, 야, 그, 그렇게 차를 건다. 차를 걸면은, 그 상을 이렇게 걸면은, 그래요. 그 귀에 이제 봐가지고, 그 빼려고 그러는데, 어? 이, 누가 이 득이야, 이게. 자, 병이 그 조를 취한다. 그 당연히 그 잡겠지? 그, 그때 우리 차가 올라선다? 그 아니면은, 포가 이렇게 조리를 그 잡고요. 그 잡으면 잡고, 그 뭘 해도 그 득인데? 어, 이건 그 득인데 뭘 해도? 그 어떻게 둘까요? 그 둘 다 이제 가능한다. 어, 지금. 그 잡고요. 어, 잡았을 때, 그 차가 가면은, 그 밀면은, 그 마, 마가 이 떨어지니까. 그렇죠? 그, 근데 이게 좀 차이가 있지? 그 잡아요. 그 상대분이 그 반발이 있습니다. 말을 거는 반발. 이, 이런 게 너무 싫으면은, 아, 그 잡자.
십 초 남았습니다.
그 잡고요. 그 무조건 잡겠지? 예. 자, 이렇게. 자, 장군이 그 기분 좋은 한 수고요. 장군이 그 무조건 그 선수니까. 그 상대분은 말을 그 잡을 시간이 없어. 그렇죠. 좀 그 살리고. 자, 조를 이렇게 거는 형태고요. 자, 그렇게 봤나요? 자, 외포는 기포라 했습니다. 예, 가보죠. 기포하고요. 자, 일단 그 수순이 그 겁니다. 어, 조를 걸어봐요. 걸고 나서 그 다음에 이렇게 막아. 자, 움직여요. 음. 자, 막아 여기 가서 이런, 이런 그 느낌. 예. 자, 가보죠. 아, 차가 와서요. 예. 뭐 차장군에? 글쎄, 차장군이 있다. 어, 자, 이거 예, 그 좋아요. 그 예상 한수 이제 받아줘. 그 차장군 그 한수 이제 받아주고요. 아, 이거는 그 상대분이 그 잘 그 뒀죠? 음, 잘 그 둔 게 그 맞죠?
자, 포장군 예상해보는데, 네, 그래요. 그 다음이 이 문제야. 그 느낌적으로, 아, 이 손해가 좀 나오지 않을까? 이 뭔가, 자, 그 차가 그 이렇게, 이렇게만 그 해도, 음, 이거 한수만 그 둬도 그 상과 조리 그 양거리야. 그렇죠. 좀 무너졌죠. 수고했습니다.